김정은 마하 십이 미사일, 진짜 극초음속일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미사일 생각보다 과장일 수 있습니다. 북한이 마하 십이짜리 극초음속 미사일을 쐈다고요? 정말 방어가 불가능한가요? 한국군은 이 미사일 사실상 일반 탄도미사일이라고 말합니다. 극초음속, 말은 멋진데 진짜일까요? 극초음속 미사일이란 마하 오 이상으로 비행하면서 궤적도 불규칙하고 이 차 정점까지 찍는 놈입니다. 북한 미사일은 이 차 정점도 없었고 속도도 초기 상승 구간 순간 속도일 가능성 큽니다. 결국 이건 군사 기술 자랑보다는 정치적 메시지에 가깝습니다. 괌에 배치된 비오십이 겨냥, 미국 눈치 보기죠. 한국은 이미 피에이씨 쓰리, 천궁 이, LSAM 갖추고 있고 에스엠 식스, 지피아이 도입도 추진 중이에요. 즉, 요격 가능합니다. 겁먹을 필요 없어요. 북한 미사일은 과장일 수 있지만 우리는 더 정교하게, 더 철저하게 준비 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이 십 년 뒤에도 뉴스를 꿰뚫는 힘이 됩니다.